수성구 핵심 입지에 희소한 대단지, 재개발 프리미엄까지 한 번에 들어오는 단지입니다. 나중에 이곳이 어떻게 바뀔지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중용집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용집사의 이다름 중개사입니다. 네, 오늘은 날씨가 이렇게 추움에도 불구하고 바쁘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따뜻하게 집에서 영상 시청하시라고 저희 중용집사가 또 발로 뛰는 임장 준비해서 왔는데요. 오늘은 저희 부동산으로 상담받으러 오시는 분들 그리고 기존 계약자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특수학군 지역 수성 3·2 구역 재개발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바로 수성자이가 들어설 단지입니다. 요즘 아파트 보시는 분들이 가장 1번으로 보시는 게 학군지이고 특수학군에 대한 관심도가 엄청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수성구 교육 핵심지인 범어 4동과 만촌 3동 사이에 이 라인에서 진행되는 재개발 정비사업 중에 수성자이가 500세대가 넘는 유일한 단지이기 때문입니다. 이곳 수성자이는 2018년에 GS건설이 시공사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국내 최고 수준의 아파트 브랜드로 평가받는 자이 브랜드가 참여하게 되면서 조합원들 사이에서는 브랜드 프리미엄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졌고 재개발 사업 전반에 대한 기대감도 더욱더 커졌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래서 정확한 분양 날짜가 언제냐 이런 점들을 궁금해 하실 텐데요. 27년도 1분기로 정확한 날짜가 나오진 않았지만 저희 중용집사 구독해두시면 수성자이 분양 소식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단지 개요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수성자이는 대구광역시 수성구 만촌동 866-3번지 일원에 위치하며 아직 착공 단계 전이라 입주 시기는 확정된 게 없지만 현재 흐름으로 봤을 때 2029년에서 30년 전후로 예상이 됩니다. 규모는 지하 4층부터 지상 28층, 세대수는 아파트 864세대 10개 동으로 예정되어 있고 임대 44세대가 포함이 됩니다. 주차 대수는 1840대로 세대당 무려 2.13대 확보됩니다. 커뮤니티 시설로는 스카이라운지, 피트니스 센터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과 고급 아파트의 상징인 커튼월룩 외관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2호선 담티역 도보 5분, 달구벌대로와 동대구 IC, 수성 IC 타기에도 굉장히 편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대청초등학교, 대륜중고등학교, 소선여중, 혜화여고, 오성중고 등 선호학교들이 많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분양가는 아직 확정된 것은 없지만 주변 신축 아파트 만촌자이른의 실거래가가 최근 12억 13억 원대에 거래가 되고 호가가 최고 14억 7천만 원에 나와 있는 것을 고려했을 때 그 가격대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세대별 비율은 일반 분양 411세대, 조합원 401세대, 임대 44세대, 보류지 8세대입니다. 현수막에 써져 있는 것처럼 2월 28일까지 이주 기간입니다. 이주 기간이 끝나고 나면 그 후에는 조합원 동호수 추첨을 하고 그 이후에 착공하고 이제 분양으로 진행되게 됩니다. 네, 저희가 지금 발을 딛고 있는 이 모든 땅들이 수성 3위 구역 수성자이가 들어설 위치입니다. 지금 이주를 한 집들도 있고 예정인 집들도 있는데 한 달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대부분 집들은 다 이주를 한 것 같습니다. 나중에는 저희가 이 땅을 밟았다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어떤 아파트가 들어올지 너무 기대가 돼요. 근데 여기 진짜 다 이렇게 허물고 생기는 거잖아요. 구독자분들도 지금 저희 영상 보고 계시지만 나중에 이곳이 어떻게 바뀔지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재개발 현장에서 대청초등학교로 이동을 해볼 건데 지금 저희 옆으로 이렇게 보이는 여기 아파트가 삼정 그린코아예요. 만촌 삼정 그린코아 아파트인데 774세대로 2019년식 7년차 된 아파트입니다. 근데 여기가 지금 84A 타입 기준으로 해서 최근 실거래가가 11억 6천만 원에 이제 거래가 됐고 지금 호가는 최고 13억 정도로 나와 있습니다. 7년차 아파트인데도 지금 고공행진하고 있죠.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나가서 최근에 분위기 좋은 만촌 자이르네도 2023년식인데 지금 호가 최고 14억 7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수성자이도 뭐 분양가를 다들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정확하게 분양가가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여기 주변 시세에 맞춰서 이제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진짜 궁금하지 않아요? 얼마로 나올지? 구독자분들은 어느 정도가 적정선이라고 생각하시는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또 영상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여기가 학군지답게 학원들도 지금 또 엄청 많아요. 주택에도 학원이 있고 상가에도 지금 학원들이 빼곡하게 이제 들어서 있습니다. 학원이 많아서 학생들이 많네요. 네, 여기는 수성구 만촌 3동입니다. 교육 얘기를 빼놓을 수 없겠죠. 지금 저희가 서 있는 이곳 대청초등학교 그리고 주변에 대륜중고등학교, 소선여중, 혜화여고, 오성중고등학교까지 해서 주변에 수성구 명문 학군 라인이 있고요. 여기 주변에 주요 학원가 라인들을 보면은 대치동 못지 않다는 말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곳 만촌 3동 저기 범어동 쪽이 전국 학군지 베스트 5에 항상 매년 들어가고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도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대형마트, 병원, 학원가가 밀집해 있고요. 두리봉 산책로나 범어공원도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어서 녹지와 도심 인프라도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입지의 재개발이 끝나면 어떻게 되느냐? 보통은 브랜드, 학군, 입지 이 세 가지를 만족하는 곳들은 주변 분위기를 주도하는 경우가 많아서 주변 아파트들 시세도 함께 오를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실거주 관점에서 보면은 이제 두말할 것도 없죠. 생활 인프라 풍부하고 자이 브랜드 특유의 쾌적한 단지 내 조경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저희 대청초등학교 앞에서 수성 3위 구역으로 이동을 할 건데요. 여기 대청초등학교 바로 옆에 만촌 파크드림 에디움 아파트가 이제 곧 들어섭니다. 분양은 이제 곧 시작하는데 9억대 합리적인 가격으로 나와 있다 보니까 구독자분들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저희가 또 누구보다 빠르게 정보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계속 가시죠.
수성구에서 실거주와 투자 두 가지 모두 고민하시는 분들은 여기 수성자이를 주목해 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사실 학원과 거리만 놓고 보면은 범어 W나 힐스테이트 범어보다는 거리가 다소 먼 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정말 공급이 없습니다. 특히 범어동부터 시작해서는 아파트 지을 땅이 없기 때문에 남은 건 이제 재개발, 재건축 뿐인데요. 범어동 인프라를 누리면서 최신 커뮤니티 그리고 최신 설계가 들어간 신축 아파트는 갈수록 희소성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원가 측면에서도 사실 범어 아이파크 2차가 범어 아이파크 1차보다 분양가가 1억 넘게 높은 가격으로 나왔었는데요. 자재비, 인건비, 공사 기간, 그리고 앞으로 또 어떤 규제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앞으로 나올 신축 아파트들은 지금보다 분양가가 더 낮아질 가능성은 없습니다. 그래서 벌써 수성자이 분양가가 국평 기준 14억, 15억으로 나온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 같고요. 그리고 하나 또 말씀드리자면 범어 만촌 일대에 이렇게 800세대 이상 주상복합도 아니고 일반 아파트가 나오기는 앞으로는 정말 힘들 것 같습니다. 현재도 주상복합이 아닌 순수 아파트는 범어 에일린의뜰, 만촌 자이르네, 만촌 삼정 그린코아 이렇게밖에 없잖아요. 희소한 만큼 이 아파트들이 꾸준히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미 가치가 가격에 녹아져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더해서 통화량은 10년 전 대비 약 2배 정도 올랐고 유동성도 증가하고 글로벌 인플레이션, 자재비도 상승을 하고요. 인건비 상승에 건설사 리스크까지 증가하면서 이 모든 흐름이 분양가와 시세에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여기 수성자이는 새 아파트 하나가 더 생기는 것이 아니라 수성구 핵심 입지에 희소한 대단지, 재개발 프리미엄까지 한 번에 들어오는 단지입니다. 오늘 저희 중용집사와 함께 수성자이 정보부터 주변 임장까지 함께 해보셨는데 구독자분들은 좀 어떠셨나요? 수성자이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신속하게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중용23 부동산 중개법인은 대구 전역에 있는 아파트 분양, 매매, 전세, 임대차 모두 고객분들의 니즈에 맞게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대출이나 머리 아픈 세금적인 부분들까지도 저희 전문 공인중개사분들이 상담해드리고 있으니 언제든지 여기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전화나 문자 주시고요. 저희는 지금처럼 꾸준히 구독자분들, 고객분들에게 진정성 있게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도 더욱더 도움이 되는 정보, 유용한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희 오른쪽에 구독 버튼 보이시나요? 저희 중용집사 구독 꼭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만촌 3동 수성자이가 들어설 부지에서 중용집사 이다름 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